그림으로 마음을 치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으로 복음을 전하는 태평양교회 박영직목사입니다. 이 작품은 이태운 작가의 무거운 짐 내려놓고입니다. 여기에 무거운 짐을 짊어진 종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그림의 제목은 무거운 짐 내려놓고일까요? 과연 이 종이 내려놓은 무거운 짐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욕심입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언제나 조금 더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욕심은 가장 무거운 짐입니다. 이 종은 욕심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인에게 받은 자기 지게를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감싸고 있는 하얀 빛을 보십시오. 그 모양이 십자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종은 주님께 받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거룩한 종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하나 되어 주님의 꿈을 성취하는 위대한 주님의 일꾼입니다. 주인은 그에게 수많은 항아리를 맡겼습니다. 주인은 여기에 된장도 담고 고추장도 담고 김치도 담을 것입니다. 물론 주인도 맛있게 먹겠지만 주인의 가족과 종들도 함께 먹을 것입니다. 인심 좋은 주인은 이웃과도 기꺼이 함께 나눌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받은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웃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사명의 도구입니다. 십자가를 짊어진 이 종의 얼굴을 보십시오. 피곤하거나 불평하는 기색이 없습니다. 오히려 평화롭고 활기찹니다. 이처럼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마음껏 나누며 기뻐합니다. 이태운 작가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충성된 종입니다. 그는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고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더 나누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그림에 담아 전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미술교사의 사명을 마치고 남양주에 있는 한적한 아파트에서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가 사는 동네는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구석에 있던 어두운 공간은 그의 빛나는 작업실로 변화되었습니다. 삭막했던 아파트 벽은 사람들을 웃게 하는 그림으로 채워졌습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던 어두운 창고는 그림도 배우고 탁구도 치는 문화센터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천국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자꾸만 피곤하고 힘들고 외로운 이유는 욕심이라는 무거운 짐을 짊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모든 무거운 짐을 벗겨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그러면 참된 평화와 만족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